안녕하세요. 플래툰 매거진 Reporter 연수유라입니다. 오늘은 인사동에 위치한 나이프 갤러리에 와 있는데요. 간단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.
나이프 갤러리는 국내 최대의 도, 검, 나이프, 창, 주방칼 전시장입니다. 인사동에 위치하고 있고 2000년에 저희가 오픈을 해가지고 같은 장소에서 21년째 도검 판매 및 나이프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고, 특히 전시장 규모가 한 100여 평 이상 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수의, 저희들 예상으로는 한 2, 3천 점의 칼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입니다.
네, 이 나이프 갤러리가 다른 도검 판매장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어느 것일까요?
나이프 갤러리는 일반적인 도검이나 나이프가 수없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아주 특이한 점은 저희가 과거에 삼국시대 때 사철을 재련해서 도검을 만드는 방식을 저희가 복원을 해서 만든 도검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이런 삼국시대 환두대도라든가 이런 검 같은 것들이 여러 자루 저희가 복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, 또 복원된 것들을 저희가 이렇게 전시하고 있고, 또 전시 과정을 이렇게 볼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
이것이 해변에서 발견되는 자연 상태의 사철이라고 합니다.
이러한 사철들을 이러한 방식으로 모래 속에서 채취를 합니다.
오!
아, 그렇게 그 자석으로 찾게 되는 것이군요.
오.
네, 자석으로 채취를 해가지고 이것을 이런 소나무 숯으로 녹여가지고 철을 구하는 것이죠. 그 철을 구한 것이 이것입니다.
아.
용광로에서 숯으로 녹여가지고 뽑아낸 강괴 덩어리입니다. 이것으로 이제 접어서 칼을 만들죠.
여기 굉장히 독특한 형태와 모양의 주방 칼들이 있는데요. 이것들의 무늬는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?
이 무늬는요, 저희가 쇠를 여러 가지 조합을 해가지고 전통 철을 포함해서 조합을 해서 이런 덩어리를 만듭니다. 그리고 이런 덩어리는 망치로 단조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일체형의 주방칼을 만듭니다. 이 일체형의 주방칼은 소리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일체형 주방칼은 손잡이 부분에 뭘 하나 덧대거나 하는 게 없이 이 한 덩어리의 쇠로 처음부터 이루어져 있고, 그리고 이 안에 겹이 76겹 정도가 됩니다. 그 76겹의 탄소의 함량이 다른 쇠들이 이런 문양을 보여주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양주에 조금 작은 제철소가 있는데 그 제철소에서 생산하는 게 전통 사철로 된 도검과 또 하나는 주방칼입니다. 근데 이 주방칼은 정부에서 지난 4년간 자금 지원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여기까지 이런 것들을 생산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
천장에 매달린 것들이 무엇인가요?
이거는 일본의 에도 시대 때 실제 사용되었던 창들입니다. 이 창의 이름은 야리입니다. 일본 창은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야리고 하나는 나기나타라고 불리는 창이 있습니다. 그 중에 이 야리를 갖다가 저희가 한 20여 자루를 이 천장에 매달아 놨습니다. 저쪽에 보이는 야리는 길이가 4m짜리 야리입니다. 저런 것들은 실제 이제 기병을 막기 위해서 보병들이 가지고 있던 창들입니다.
네, 오늘 취재는 즐거우셨나요? 여기는 인사동에 있는 나이프 갤러리였고 지나가실 때 많이 들러주세요. 저는 플래툰 매거진의 연수유라 리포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